어디 안내가 없나?
저기 운동장하고 따뜻하게 이렇게 만들었으면 이해가
아, 그래도 잔디 상태가 좋아. 어우, good shot.
오, 홀인원 홀인원 간다.
홀인원 되겠다.
홀인원, 홀인원.
아, 아깝다.
오, 너무 아깝다.
아구,
어우, 너무 아까워. 아, 점심 얻어 먹을 뻔했네.
아구.
내가 홀인원 돼서 점심 샀어.
홀인원 하는 사람이 점심 사는가.
그러니까.
행운의 점심.
이 나오기 그게 볶음 맞는 것처럼 되게 힘들잖아.
뭐라는 줄 알아? 기억가?
Good shot.
아, 당신이 연습을 해. 영희 씨랑 게임에서 우리가 이기지. <laughs>
아, 그러니까 한영은 지금 자신만만해 아주.
아니요.
아니, 지금 사, 지금 사 일차인데 이거 하는 거 보면 엄청 잘하는 거예요.
내가 못하고
그 말이에요.
지금 사 일차인데 지금.
우리 아빠. 배우지도 않고 엄청 잘하는 거야.
어.
독학해가지고.
독학이나 제대로 했어. 집에서 저 유튜브 <laughs> 봤지.
여봐, 여봐, 봐. 우리 아빠 봐.
어.
아씨, 너무 약하게 쳐.
가운데로 가.
Good shot.
저런 거,
그거 내가 조금 <laughs> 그거 실력 교육하는 거 한번 훑어봤거든.
그래.
응. 못 쳐도 되니까 만 매너가 있어야 된다.
응.
아, 너무 약하게 쳐.
그 사자성어로 막 얘기해.
아,
혼자서 하는 운동이 아니고 여럿이 같이 하는 운동이니까 서로 이제 지-, 매너 에티켓을 지켜주면 좋지.
너무, 너무 약하게. 적응이, 적응이 아니야.
그래요. 맞아요.
어.
적응이 아니야, 지금. 아. 좀 짜니까 지금 확 넘어가니까. 아, 차, 차, 차.
저 여기도 저 붙이니까 옳지, 쳐놨다.
럭키라.
럭키.
그런 걸 럭키라 그래. <laughs> 행운이라고.
럭키가 뭐야?
행운, 행운.
붙잡혔다는 거?
행운.
장애물 맞고 넘어오는 거.
운이 따랐다 이거지. 구석에 안 베끼고.
구석으로 바뀔 건데.
응. 얘는 뭐 똑바로 보낼 텐데.
어, 어, 나이스.
저거 봐. 아이고, 나와, 나와, 나와.
어, 나이스. 아니, <laughs> 어떻게 된 거요? 응?
뭐가. 야,
아이고, 뭐야.
우리 아빠가 다 너. 그리고 안 오르지 안 좋아야 돼.
그러니까,
아, 왼손잡이를 어쩔 수 없어.
어.
시험 볼 때는
아유, 그거밖에 못 나.
더 습관되는 거 쓰는 것도.
아유,
저, 이, 여기가 처음 하는 거라,
방향을 잘,
어, 페어웨이 상태도 잘 모르고 아직.
오, 딱 소리가 나는데.
아, 제일 잘하신 거야, 아주. Nice. Good shot.
어이! 아니야, 똑같이 방향을 잘.
이런 거 커플이 하는 거. 어이구.
자, 여기가 처음이라 그래. 거리는 좋았는데, 그, 하여튼,
나이스!
Good shot. 양양에서 이 일, 오늘 하루잖아요. 한영은 네 번째고. 어우, good shot. 야, 들어갈 뻔했다.
아이고.
어?
왔다 갔다 하네.
아.
네 번에 들어갔어.
아이, 다들. 아, 잘 간다. 방향 좋다.
오, 오, 오.
좀 나오냐고.
방향은 아주 그냥 정확하게 갔어.
안, 안 맞아도 그냥 타버려 해야 돼.
깃발이 이쪽 나무 뒤에 있는데
어이구,
오, 저거 봐. 가까이 왔어, 막 튕겨서.
원래 그렇게 튕겨서 나오면 안 되는가? 그러면 오비인 거야, 그게. 로컬 룰은 정하기에 따름이지만 원칙은 오비야, 저거.
어, 더 앞으로 가야 돼. 너무 멀어. 그 정도 가야 돼.
Good shot. 아, 제일 잘하셨어, 아주. 아, good shot. 아, 너무 세서 튀어나왔어. 아, 들어갈 뻔했다.
어머머머, 아, 약 올라.
오,
그치, 그래.
어머머머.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해서 그래. 신중하게 넣어야지, 가까운 거리를.
아니, 그래도 그거 들어갈 줄 알았지.
안 되, 안 되더라고요, 진짜.
보통 다 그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기가 왼손잡이라 그래.
아, 잘 갔어.
많이 나갔어.
응. 저렇게 가면 좀 오분.
그 오른쪽이잖아. 뒷방 제대로 나가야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응, 자기가 왼손잡이라.
아니야, 왼손이라는 게 아니라, 폼이 틀렸어, 그렇게. 폼만 좋으면.
자, 똑같아. 여기 그 바닥 그 페어웨이 상태를 잘 몰라서 그래, 아직 전부. 처음이라. 아, 제일 잘, 고수가 따로 없어. 오, 오, 나이스. 오, 엄청 갔다. 먼저 나가면 안 돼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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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들어가, 제발 들어가. 아유.
아휴.
제발 들어가라. 이글 하자.
세 번 내에 들어간 거야? 세 번에? 세 번에 들었으면 이글이야. 버디, 버, 파야?
어, 얘 이글 잘해.
저거 넣으면 이글이야, 이글. 아, 아깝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유, 아깝다.
그래도 버디야. 어, 아, 오늘, 이번 홀은 제일 잘했어.
어, 아. 어, 나도 버디다.
어. 근데 요게 파포네 사십칠 미터인데.
응.
이거를 약간, 영희,
저 나무 뒤에 있어서 그런가?
발로 하지
영희 씨가,
저가
말래, 발로, 발로.
영희 씨가 지적한 대로 치고 나서, 이거를, 어, 맞아.
예, 잠깐 멈추면 해야지 몸을 금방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내가 좀 그런 것 같아.
예.
그걸 내가 없앤다 그랬는데.
여기도 좌측으로 붙어, 저게. 여기. 어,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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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나와.
아, good shot. Lucky.
어우.
그래도 사람한테 막 꿈을 엄청 치고 나가야 돼.
왜 생각이 안 나요. 제가 이렇게 똑바로 해갖고 보내려고.
저 자세가 참 이쁘다니까.
잘 갔어. <laughs> 럭키.
가네.
벙커도 나가버려. 벙커도 지나갔다. 조금 재밌지, 여기? 조금 재밌어요.
자기가 치는 거에 몰라. 저걸 저거나 볼 거야.
여봐, 여봐, 여봐.
어, 아, 스윙을 아주 잘해.
제가 똑바로 잘 보내잖아.
어.
어?
아니, 아니, 어쨌건 스윙을 아주 반드시 잘 보내. 응, 갔어. 아까, 아까 다 가져갔어. 아, 잘 붙였다. 어, 잘 붙였어. 잘 붙였어, 아주 그냥. 살짝 넘겨줘, 여기다가. 잘 붙였다. 둘. 전부, 전부 이제 집어, 집어넣으면 버디야, 전부. 아, 아쉽다. 파. 파. 지금 세 번째 친 거지? 어. 하나, 둘, 셋. 그러니까 파야, 이제 올파야.
나는, 난 두 번이야.
올파. 두 번에 세 번이야, 그러면.
진짜
A 코스 팔 번 티잉 그라운드는 클럽하우스 옆쪽으로. 됐어.
관리하는 사람인데.
이걸 쳤어,
자, 해봐.
뭐, 선생님 밑에밖에 안 돼.
예, 저기 있잖아, 나무 옆에.
요거, 요거.
응, 살짝 꺾어줬어요.
예, 하나, 둘, 셋.
살짝 꺾어줬어요.
안 넘었다는데.
응. 괜찮아.
근데 난 상관없어.
괜찮아. 절대 상관없어.
아유.
운동하라고 하네.
응.
응? 이상한 사람이 있는데, 당신 이상.
응. 아, 이상한 사람들 걱정하지 마.
오, 야, 아우, 야, 천천히.
Good shot. 아, 잘 갔다. 보인다.
근데, 음,
잘 갔어.
어, 겁먹지 않고, 처음 봐요, 뭐. 처음 봐.
수안보가, 수안보가 좀 재밌더라고요.
나와봐, 이거. 아, 됐다.
어이구야.
이거.
아이고야. 그래도 잘 지나갔네.
됐어. 파쓰리니까 저쪽 밀어놓고서 넣으면 돼.
이게 장애물이 많다.
나이스. 어. 어, good shot. 아, 잘했어요. 어, 들어갔네.
다시 꺼내놔야지. 자기 건 고사하고, 아니, 그, 그 자리에다 놔둬. 꺼내서, 꺼내서 놔둬.
씨앗을 못 꺼내놔. 씨앗을 거기다 놓고 놔.
저거 안 해주면 벌, 투벌타야. 맞힌 사람이. 그쵸? 아니. 아, 저기만, 저기만, 저기만 관리하는 거야, 지금.
아이고, 빨리 나.
괜찮아, 괜찮아.
응, 색깔에다 놔둬.
자.
술 먹었을 때 같구만. <laughs> 술 먹었을 때 같아.
아니, 계속 잘하면은 누가 초보라고 하겠어? 안 돼. 그럴 때도 있어야 돼. 됐어. 잘 갔어. 어, 잘했어요. 어, 잘했어. 아, 제일 방향도 좋았어. 어, good shot. 아유까지만 합시다. 자, 화이팅 한번 하죠, 어서.
화이팅! 이렇게 했다가 아래로 내렸다가 위로. 화이팅!
됐습니다.
응,
어, 나이스. 어우, 잘 보냈는데. 야, 아주 잘 보냈어. 살짝 좌측으로 휘어져서 흘러내리는 곳인데 아주 잘 보냈어. 너무 셌어. 어, 오케이. 오케이를 봐줘.
아이고.
많이 안 굽.
어우, 잘했어요. Good shot. 전부 선수들이셔, 이제.
이렇게, 이런 식이 되는 거야. 아, 생각 안 하잖아, 이거. 아.
아직은 경험이 부족해서 그래. 가까이 붙여야 된대요.
소리 좀.
Good shot. Nice.
그래서, 그냥 나오는데?
오십칠 미터.
화살 쳤는데? 화살 쳤어.
그리고 바닥이 약간, 약간 오르막에 웨이브가 있으니까 조금, 조금 강하게. 나이스. 여기 그냥 칠만하네. 코스는 좁은 것 같아도,
코스 성격을 알려면 한번 들어가요.
어, 잔디가 아주 좋아, 지금 상태가. 어, good shot. 두 번 치셨잖아요, 지금. 네 번에 들어가면 돼. 네 번에 들어가면 파. 바짝 붙여가지고. 오, good shot. 오, 버디. 버디 했어, 버디. 한타 줄인 거예요.
아, 잘했어.
마, 마스크 얇은 마스크. 연습을 엄청 연습을 하는데 집에서.
아니야, 지금 폼이 안 나, 폼이.
집안에서.
스윙 연습을 많이 하는데 사진 찍어보면 폼이 안 나와.
지금 야, 이제 네 번째 라운딩이잖아, 지금. 엄청 잘하는 거야, 네 번째인데.
힘이 넘치네.
자, 고운 말만 합시다. Nice. Nice.
아, 아, 요 앞까지 떠서 여기, 여기, 여기.
살짝 올려야지. 아이고, 버디 놓쳤다. Good shot. 전부 파, 올파 되겠다. 파, 파, 파.
아, 여기 파포야?
어, 파포인데 전부 네 번에 다 넣었어. 예. 나이스.
이렇게 진짜 힘, 아니. 두 번째 칠 때 나오는 이게. 지금은 감이 좀,
조금 더 강하게 치셔도 될걸.
이게 뭐, 최고 쪽에 더 되지.
빼지. 강한 게 아직 감이 없어.
정확히만 맞추면 네, 정확히.
근데 정확히만 잘 맞췄어. 똑바로 나가기만 치면 되지.
오, good shot. 아, 아깝다.
어떤 놈이야? 아까 이제 보는 거야, 어디로 쳐야 되지.
안 드세요? 사 일차 왕초보의 띄워치기.
오케이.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당연히 그때는
어, 나왔다. Good shot.
어.
그냥 해야 돼. 그러면 한 타 더 먹는 거, 두 타 더 먹는 거지. 하게 되면 이제 타수가 그렇게 더 쳐야 될걸.
하자.
오! 야! 아니,
어, 그럴 것 같아서 왠지.
자존심. <laughs> 거스 쳐야지, 이제 쳐야지. 한 손으로 하면 안 돼요.
너무 세, 너무 세.
이중의 방향. 어.
아직 볼 감각을 잘 몰라서 그래. 너무 세. 나이스. 저렇게 살짝 붙여놔야 돼. Good shot.
이거 해. 여기 앞에.
어.
아이고, 방심하면 안 돼, 방심하면.
방송만 방송.
예.
아이, 처음, 처음이라 지금.
어, good shot. 그 앞에 벙커가 있어요. 벙커 올라섰다. 맞아. 풀려서 그래, 그게. 됐어. 잘 해놨어. 잘했습니다. 나이스.
아, 방향, 방향.
살짝, 조금, 조금 살짝 해서 보냈어.
오케이. 아.
예. 조금 나가야 되는데. 아이.
너무 중간중간에 방해되는
왜 그래?
재밌으라고.
아, 이거, 이거.
아, 방향 좋았어. 방향 좋았는데.
칠 번인데 저 나무가.
저 끝이요, 결 끝죠.
잘 갔어. 아니, 잘 갔어.
많이 가는 것보다 가운데로 반드시 가는 게 좋아요. 어, 나이스. 제일 잘하신 거야.
Nice. Good shot.
아주
오.
아, 점프를 갖다가 제일 방해하면 한두 한두 부자가 방해를 주는 거야.
그래서 다섯 번에 들어왔어.
아유, 실패되게.
다섯 번에 들어왔어. 너무 약했어. 일부러.
이렇게 때려 못 쳐, 지금. 아,
저
점프가 좀
너무 강했어.
안 강했어.
강했어. 아, 좋네. 딱 좋네. 아, 그렇게 많이 지나가진 않고 온그린 했어. 오, 나이스. 제일 잘하셨네.
아, 그 스님이 잘했네. 너무 약하네.
어, 아, 아깝다. 들어갈 뻔했는데.
너무 쳤는데. 또 약해.
아, 잘 보냈어.
아이, 이거. 컵하고
어, 나이스.
이게 더 되겠다, 다음.
저 나무 지났어. 보이는데 나왔어.
다음 또 저기, 저기. 치고, 옥수수 한번 먹고 쳐. 빨가지. 어? 스윙 연습했어?
Good shot. 요 금 안에 이거 놓는 방법이, 어, 아, 들어갈 뻔했다. 그렇지. Good shot.
여기 참 좋으네.
음.
좋아하지.
하여튼 그래도 이렇게 쉼터도 제공하고, 그러니까 깨끗이 사용을 하고 가야지. 됐어. 청소도 좀 시키고. 됐어. 됐어.